변질되어가는 부동산 경매 공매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우리가 경공매를 하는 이유는 시세보다 싸게 사려고 합니다. 이천이십삼 타경 이일삼팔삼 영월지원 경매 물건을 살펴보겠습니다. 감정가 사천오백육십만 구천 원 시월 십오일 최저 입찰가 삼백칠십오만 육천 원입니다. 경매를 처음 하시는 분들은 정말 싸게 보이고 거저 그냥 줍는 땅이라 생각할 수 있습니다. 과연 싸게 살 수 있는 땅일까요? 이 물건은 떳다방 기획부동산 애들이 눈탱이 쳐서 팔아처먹고 이 차로 법원에서 감정가 높게 해서 또 우리를 울리는 물건입니다. 그 당시 기획부동산에 쪼개기 물건 사신 분들 지금 편안하십니까? 이 물건 바로 옆 번지에는 레미콘 공장이 있습니다. 숲세권 역세권 하는데 여기는 먼지권 소음권으로 기획하신 겁니까? 만약 떳다방 애들이 실제로 개발했다면 여기 분양받고 전원주택 지으신 분들 소음과 먼지에 스트레스 받고 재산상 일 차, 이 차 큰 손실을 보았을 겁니다. 현재 유튜브를 통해 소액으로 억을 버니 십억을 버니 함께 공동 투자하면 큰 돈을 번다고 눈 먼 돈을 기획부동산 애들이 기다리고 있습니다. 거기에 한술 더 떠 안전해야 할 경공매 역시 나라에서 서민들을 상대로 무엇을 하고 있는 겁니까? 평창군 대관령면 유천리 산 십구 번지 공시지가 삼백만 원 감정가 대비 팔 퍼센트 삼백칠십만 원. 여러분 저렴하다고 보이십니까? 현재 경매든 공매든 이런 물건 천지입니다. 온비드 공매 물건 역시 감정가를 너무 부풀리고 있습니다. 법원 온비드 기획부동산 적당히들 하십시오. 이게 나라입니까?